대통령이 될 수가 있는 거야.
응.
고속열차는 크기 뭐 어떤 거 말하는 거지? 큰, 큰 거?
응. 고속열차는 쭉 되게 빨리 가거든.
응.
근데 케이티엑스 파란 색깔 그거 케이티엑스 그거는 아니야.
아, 케이티엑스 장난감? 그거 아니야?
응, 그거는 고속열차가 아니어서 삐.
그거 고속열차가 케이티엑스인데?
아, 막, 마, 맞아.
응, 맞아, 그치.
그래서 기차길가 아니고 어, 조성기 어, 되게 빨갛게 되게 빨리 에, 되게 빨리 하는 응, 응, 그리고 토미카까지.
음, 고속열차 장난감이 갖고 싶어? 토미카랑?
응.
음,
근데 시즈니 토미카 기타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어, 다른 다른 차들도 어, 좋아해. 토미카에
왜 이렇게 갖고 싶은 게 많어? 산타 할아버지가, 어,
아, 아, 아니 아저씨들이 사는 거 소방품카랑 소방차랑 그리고 펌프카랑 중장비까지.
시진이 중장비 장난감 많잖아.
그래서 어 되게 신나갖고 어, 어
그럼 그래도 이제는 토미카랑 고속열차 장난감이 제일 좋겠네? 중장비는 많잖아.
중, 중장비 이만큼 있죠.
그렇지. 시진이보다 많은 친구 없을걸?
근데 소방차는 두 개밖에 없다.
소방차한테.
근데 아빠가 사준 거 뭘까?
아빠가 사준 게 뭐야?
그 소, 소리 나는 거 삐용삐용 그거 나는 거. 그거 소방차 또 있는데. 소방차 한 가지 이, 이만큼 있었는데 더 어디 갔지?
아무튼,
엄마가 부숴서 다 버렸나?
아무튼 시진이는 장난감이 많아.
아무튼 음, 산타보다 더해. 하지만 음, 그래도
응. 일곱 밤만 더 자면은 산타 할아버지 오실 거야. 아침에 일어나면은, 어, 그 현관문 열어봐.
일곱 번? 음, 몇 도지?
응?
근데 몇 도야?
어?
근데
일곱 밤, 일곱 번.
일곱 밤이 뭐지? 몇 도야?
몇, 아니, 오늘 자잖아? 오늘 지금 자잖아? 그럼 한 번 자는 거야. 두 번 자고, 세 번 자고, 네 번 자고, 다섯 번 자고, 여섯 번 자고, 일곱 번 자면은 크리스마스야. 오케이?
그럼 산타 할아버지가 쭝쭝 막 시즌 앞에서 어, 쭝쭝 막 지나가서 시즌 되게 못 보게 됐죠.
응, 응. 산타 할아버지를, 어, 새벽에 시진이 자고 있을 때 왔다 가시기 때문에 만나지를 못할 거야.
인사도 못해. 쭝쭝 지나가서 인사도 못해.
시즌이 어제 에, 에, 엄마가 아, 자꾸 어린이집에 갈 때 에, 시즌 졸린 거 어, 어, 언제 가야 돼갖고 어, 그래서 어, 빨리 자, 자, 잘까 봐 그래서 어, 엄마가 어, 시즌 일곱 밤 될까 봐 어, 엄마가 시즌 눈 감을까 봐 아, 재우려고 어, 시즌 돌린 거 그래서 어, 일곱 밤 잘까 봐.
응. 시진아, 똑바로 누워봐, 똑바로. 똑바로 누워. 응.
어, 일곱, 일곱 밤 되려고 되게 일곱 밤까지 자려고.
응.
왜 이렇게 시즌이 자는 기분이야.
자는 기분이야?
응, 자, 좋아.
이제 잘까?
내가 볼게.
아니야, 아니야. 그냥 누워, 누워, 누워. 아빠 끌게. 응. 시진이 커서 뭐가 된다고?
응, 대통령.
대통령.
그래서 토미카 이만큼까지.
대통령 돼서 토미카 산다고?
응.
음,
그리고 기차도 엄청 많이. 서울에서 기차, 아, 이만큼 봤죠.
어,
하나, 둘, 셋,
시진이 요새 띠띠뽀 좋아해?
띠띠뽀? 아니, 찡찡이, 찡찡이랑 띠띠뽀랑.
자, 만화 뭐, 싱, 아, 싱싱이가 고속열차인가?
응.
어,
찡찡이가 바로 케이티.
어, 케이티엑스,
응.
시, 응,
찡찡이 이름이, 어, 티비에서 어, 띠띠뽀 나올 때, 에, 에, 그, 어, 찡찡이는 보더니 없는데.
음, 음.
그래서, 어, 음, 음, 이 중에서, 음, 어떤 기차가 좋을까?
디젤이 좋아, 싱싱이가 좋아?
음, 음,
그래도 고속열차?
어, 케이티엑스.
음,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 말이야.
음, 요새 갑자기 왜 기차를 좋아하지, 시인가?
아, 그게,
응.
기, 기차를 외미랑 엄마랑 형이랑 타봐서 어, 많이 좋아해.
아, 타봤구나.
응.
음, 그건 지하철이잖아.
그거, 그거 케이티엑스 같아.
응,
되게 말해야죠.
음, 빨리 갔었어?
응. 그래서 케이티엑스 같아.
음,
그래서 되게, 에, 차에서 어, 다 찢어지고, 사람들은 안 찢어져.
음, 음,
무거워서 안 찢어져.
음. 시진이 여기서 잘 거야?
응.
음, 그럼 아,
어제도 막 그랬잖아.
음, 그럼 아빠 불 끌게.
응.
윙크.
여기.
음, 시진아 커서 이거 보세요. 야, 임마, 그런 거 하지마. 야, 하지마. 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하지 말라 그랬다. 커서 보세요.
음,
사랑해요.
음, 에어컨.
끈다.
음.